안녕하세요, 좌니좐입니다. 오늘은 테슬라를 타면서 알고 있으면 좋을 몇 가지 정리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테슬라를 처음 출고했을 때 안에서 문 여는 방법을 몰라서 당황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비슷한 경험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잠금 해제는 디스플레이 상단의 자물쇠 모양을 클릭하면 됩니다. 차량에 연동된 키 fob은 절대 차량에 두고 내리면 안 됩니다. 저는 auto frunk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키 fob을 평소에도 갖고 다니는데요. 휴대폰 키가 워낙 편하다 보니까 종종 키 fob을 컵홀더에 넣어두고 깜빡하고 차량에서 내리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 경우에는 차량 내에 키 fob이 있기 때문에 아무나 차량 문을 열고 또 차량 운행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알림 설정을 해둔 경우에는 도어가 잠금 해제되었다 이런 알림을 앱이 보내주기는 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엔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키 fob은 반드시 소지하고 다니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차할 때 드라이브와 후진 기어를 반복적으로 넣잖아요. 여기서 팁 먼저 알려드리면 완전히 멈추지 않아도 기어 변속이 가능합니다. 이게 가끔 작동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 경우 당연히 변속이 된 줄 알고 엑셀을 밟으면 자칫 사고가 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야 합니다. 변속 시에는 반드시 변속이 됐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페달을 밟는 걸 권장드립니다. 꼬불꼬불한 내리막 주차장에서는 회생제동이 갑자기 풀릴 수 있습니다. 이건 매뉴얼에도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특정 각도에서 네 바퀴에 전달되는 힘이 달라져서 발생하는 문제라는 얘기도 있는데 회전하면서 내려가는 그 주차장을 내려갈 때 많이 겪었던 문제라서요. 요거는 반드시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평소에 느껴보지 못한 그런 제동감이기 때문에 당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놀라서 가속 페달을 밟아서 사고가 나는 경우도 종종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차장 내려가실 때 반드시 이 부분 염두에 두시고 항상 브레이크 밟을 준비를 하시고 조심스럽게 내려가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오토파일럿을 해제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안전하게 해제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면 이 우측 레버를 위로 한번 가볍게 올려주는 겁니다. 되도록이면 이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좋지만 오토파일럿 실행 중에 브레이크를 밟거나 핸들에 압력을 줘도 해제가 됩니다. 다만 이 두 방법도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브레이크를 밟으면 완전히 해제되지만 핸들을 돌려 해제하면 크루즈 컨트롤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초반에 제가 이 사실을 모르고 있다가 혼자 차량이 가속되는 걸 느끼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 중 가장 안전한 방법은 우측 레버를 사용하는 거니까요. 되도록이면 이 방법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토파일럿으로 고속도로 주행할 때 우측 끝 차선에서 합류하는 차량이 있는 경우에 차량이 급감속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합류 차량의 진입 우선권이 있는 미국법의 영향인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땐 합류 차선이 시작되기 전에 상위 차선으로 바꾸거나 가속 페달을 밟아서 빠르게 해당 지점을 벗어나는 게 좋습니다. 톨게이트를 지날 땐 오토파일럿이 경고음을 울리면서 감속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대부분 오토파일럿이 알아서 잘 빠져나가 주긴 해요. 하지만 급감속으로 인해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톨게이트 지날 때에는 잠시 오토파일럿을 풀고 안전하게 지난 후에 다시 걸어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마찬가지로 톨게이트와 비슷하게 생긴 상단 구조물을 지나갈 때면 동일하게 감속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연한 얘기지만 주행 중에 늘 전방 주시를 하시고 좀 더 유의해서 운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내비게이션은 기본적으로 GPS 기반이기 때문에 종종 위치를 잘못 잡는 경우가 생깁니다. 예를 들면 저는 지하로 지나가는 특정 터널을 자주 타는데 이 터널 위로 지나는 도로의 제한 속도가 내비에 적용돼서 오토파일럿 실행 시에 자동으로 잘못된 최대 속도가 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토파일럿 자체는 이 전방 카메라가 인식하는 차선 기반으로 작동하는 건 맞지만 내비게이션에서 인식한 최대 속도에 맞춰서 실행이 되기 때문에 지도가 겹치는 지점을 지날 때에는 오토파일럿 사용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땐 직접 운전을 하시거나 오토파일럿을 걸고 엑셀을 지그시 밟아주는 방식으로 앞차와 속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오토파일럿 실행 중에 엑셀을 밟아도 오토파일럿은 계속 유지됩니다. 단 시속 140km를 넘어가면요, 자동으로 오토파일럿이 경고와 함께 해제되니까요. 이 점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정 슈퍼차저의 경우에는 두 개의 충전기가 전력을 나누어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붙어서 충전을 하면 충전 속도가 뚝 떨어지거든요. 기본적으로 슈퍼차저에서 충전 시에는 자리가 만약에 널널할 경우에는 한 칸씩 떨어져서 충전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슈퍼차저에 대기가 있는 경우에는 먼저 온 순서대로 충전을 합니다. 이때 오너분들은 누가 먼저 들어왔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암묵적으로 순서가 정해지는데요. 이걸 잘 지켜서 순서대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대기 중일 때는 내 앞에 대기 차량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를 감안해서 헤드라이트를 꺼주시는 게 좋고요. 다만 안개등을 켜두거나 실내등을 켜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충전을 내가 대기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정도는 해두는 게 좋겠죠. 이상 테슬라를 타면서 알고 있으면 좋을 몇 가지 살펴봤습니다. 테슬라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새로운 테슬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좌니좐이었습니다.